우리가 굳이 우리가 막 난 성공할 거야 막 그렇게 하지 않아도 우리들의 인생에서 다 잘 되기를 원하고 형통하기를 원하는 거 우리 모두가 다 똑같은 마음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많은 학생들이요, 공부 잘하고 또 그리고 좋은 성적을 강요당하고 그리고 또 우리 삶에 근면 성실할 것, 그것을 강조하는 것은요, 여러분 결국 내 인생에서 성공해라, 너 인생에서 출세해라, 언제까지 그렇게 일반적으로 그렇게 살 것이 아니다. 그것을 우리들이 강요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공부의 배경, 우리들의 진학하는 어떤 학교, 또 우리들의 뭐 직장 이런 것들을 우리들이 선택하는 그러한 모든 문제들에는요, 다 성공, 출세, 여기에 다 우리들의 밑바탕이 다 깔려 있는 거예요. 굳이 말하고 나타내지 않지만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숙제는 출세고 성공이에요, 사실. 그리고 그렇지 못하면 우리는 굉장히 무능력한 사람으로 이렇게 치부해버립니다. 여러분 출세하면은요, 좋아요. 성공하면 좋다고요. 여러분 7만 원짜리 딱딱한 매트리스가 아닌 700만 원짜리 침대는 과학. 여기서 잔다고요. 여러분들 출세하면 작고 협소한 구국집이 아니고 3층 집에 정원을 두고요. 거기에 탁 멋들어지게 큰 개 하나 탁 해가지고요. 그래가지고 산다고요. 대문짝만한 TV, 예, 거기에 장롱문인 줄 알고 여러분들 냉장고가 들어있어요? 예, 그런 빌트인 최고급의 아주 예쁜 냉장고를 품은 주방에서 밥을 하고 밥 할만하지 않겠어요? 예, 그렇게 햇빛이 찬란하게 들어오는 통창문 앞에 반짝이는 그 식탁 위에서 식사를 할 수 있다고요. 출세하면요, 성공하면요. 여러분 출세하면요, 덜덜거리고 기름 많이 먹는 차 아니고요. 그냥 지나가기만 해도 다들 와 이렇게 쳐다보는 그 차 타고 다닌다니까요. 폼나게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아니면 또 우렁차 우렁 엔진 소리 나는 그 차 타고 다닙니다. 모든 사람이 안 보고 싶어도 다 쳐다보는 그런 차, 광나는 세단, 그것 끌고 폼나게 살 수 있단 말이에요. 높은 지위와 권세, 권력을 가지고 많은 사람을 부리는 자리에서 서는 것을 다 꿈꿉니다. 우리 자녀가 어디 좋은 자리, 좋은 위치, 권세, 권력 가졌으면은요, 현수막 붙여요. 어디 학교만 합격해도 현수막 붙입니다. 어디 무슨 뭐 사자 붙은 거 뭐 하나 하면은요, 현수막 붙이고요, 동네 자랑이 됩니다. 우리 아들이 말이야. 돈이 권력을 만들고 권력이 돈을 끌어오는 힘이 되니까 돈을 벌든 권력을 쥐든 뭐 하나라도 쥐게 하기 위해서 오늘도 그렇게 자녀들 닥달하고 공부시키고 학교 어디 갈 것인가, 진학에 대해서 고민하고 갈등하고 직장 어디 갈까, 부모고 자녀고 다 신경 쓰고 여기에 모든 에너지를 소비하고 사는 겁니다. 인생의 숙제는 성공이고 출세예요. 우리가 다 그 마음 가지고 살아갑니다.